조선시대 기록관으로 일하게 된 지 삼 일차 문서 정리하다가 충격적인 거 발견함. 장희빈이 쓴 비밀 일기장임. 궁중 여인들의 은밀한 이야기가. 숙종이 갑자기 병에 걸린 날 장희빈이 밤마다 뭔가를 하고 다님. 마마께서 매일 밤 인형을 찌르시는 걸 보았사옵니다. 인형의 왕의 옷가지를 감고 저주의 주문을 외치는 장희빈. 그러다 발각됨. 궁 전체가 발칵 뒤집힘. 크크. 내 앞에 끌고 와라. 장희빈은 눈물로 발뺌하는데 그저 임금님 사랑이 너무 간절하여 손수건으로 눈물 뚝뚝. 근데 방에서 더 많은 인형이 발견됨. 크크크. 걍 최면 인형 공장임. 역적질을 저지른 죄로 사약을 내리노라. 분위기 대충 잘. 장희빈 폐비되고 사약 받는 날 마지막으로 저주를 외쳤다는 소문. 그 뒤로 숙종은 악몽에 시달림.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심. 크크. 이 기록 본 나도 집에서 악몽 꿈 장희빈이 계속 나타나는데 다음날 바로 사직서 냈음. 기록관 일은 여기까지만.